오늘은 기장 오랑대에 일출로 왔습니다. 저는 용궁입니다. 기장 오랑대 용궁입니다. 오늘은 밑에 구름이 좀 깔리가 있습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부모님께 전화도 자주 하시고. 이 사진작가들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찍으려고. 오늘은 31분에 일출이 뜨겠습니다. 기장 오랑대 일출이 진짜 이쁩니다. 장관입니다. 이번에는 아마 첫 번째, 두 번째 져서 일출이 뜰 것 같습니다. 지금은 1월달이 돼서. 인생살이도 파도하고 똑같습니다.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올 때가 있고, 내려가면 또 다시 올라가고 합창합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 우리 인생살이가 파도입니다. 파도. 잔잔했다가 큰 파도가 왔다가. 저기는 기장입니다.
오늘은 셀카봉 안 들어가 안주 방송 다시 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